자, 지금부터는 이제 다시 슬라이드를 조금 보시면, 그래서 이제 뭐 그 bold체랄지 이탤릭체 이런 거 만드는 건 이제 뭐 쉽게 하실 수 있겠죠. 그 다음에 header 이것도 쉽게 만들 수 있고, 리스트, 그 다음에 R block 이런 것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RMarkdown 파일 하나 만들어 보는데 following이 있어야 된다. 굵은 글씨하고 이탤릭체를 갖다 넣어서 한번 만들어 봐라. 그러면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서 파일, new file, RMarkdown. 그래서 새로운 거니까 exercise 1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John Doe로 그냥 하고 yes. 그러면 이렇게 되죠. 그러면 밑에 데이트는 지우고 그러면 이 task가 뭐였냐면 굵은 거니까 예를 들어 굵은 글씨 코리아, 이탤릭체는 하나 서울, 아까 했던 거죠. 그냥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two kinds of headers, header가 있는데 그러면 header를 처음에는 예를 들어 location 뭐 이렇게 하나 하고요. 서울 코리아로 하고 lecture를 하는데 순서 lecture contents로 할까요? 컨텐츠는 예를 들어 1번 뭐 아까 했으니까 그냥 data structure, 2번 ggplot2, 예를 들어 그냥 하는 겁니다. dplyr 뭐 이렇게 하기로 했다. 이제 한번 그냥 중간에 확인만 한번 해볼까요? knitr 하면 저장하라고 나오죠. 그럼 ex exercise 1이니까 그냥 이렇게 하고 save 하면 이렇게 잘 됐습니다. 굵은 저기 header가 이거 하나 있고 이거 두 번째 있고 그 다음에 굵은 글씨, 이탤릭체 1, 2, 3 뭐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러면 됐고 unordered list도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dplyr에는 예를 들어 함수가 있는데 select 또 filter 저희가 배웠던 거 뭐 이런 것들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R code block을 하나 좀 넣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backtick을 3개 넣고 이렇게 하고 R 하고 다시 backtick을 3개 넣고 그 사이에 dplyr를 읽을까요? Dplyr를 하고 데이터는 스타워즈 읽죠. 그냥 그 다음에 스타워즈에서 이름 하나만 바꿀까요? 이게 잘 기억이 안 나는데 names가 hair color가 있었죠. 스타워즈에서 hair color를 hair로 바꾼다. 컬러니까 그냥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맞네요. 그래서 뭐 이렇게 좀 이름을 바꿨다는 거고, 아까 보여주셨듯이 이제 이런 거 좀 지저분하니까 그냥 고치란 말은 없지만 메시지는 F 이렇게 해놓으면 조금 더 깔끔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아무데나 다 썼는데 뭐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 우리가 이제 다시 한번 볼까요? 보면 엑서사이즈 1의 존도 뭐 아주 아름답진 않지만 어쨌든 뭐 이렇게 했는데요. 이게 이제 HTML로 만든 건데 만약에 이거를 PDF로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neat PDF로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저는 LaTeX이 깔려 있어서 자 이제 보시면 exercise John Doe location 서울 Korea lecture는 컨텐츠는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된다. 금방 보신 거 그대로죠. 그래서 이제 누가 커뮤니케이션 할 때 이렇게 PDF로 보내고 싶을 때는 이거 바로 이렇게 PDF로 보내셔도 되고 또는 이제 워드로 예, 잠깐 이제 워드를 불러와야 돼서 시간이 조금 걸리는 것 같습니다. 됐네요. 그러면 이제 워드 문서 보면 exercise 존도 location 코리아 서울 lecture contents 이렇게 되고 약간 편집이 깨져 있죠. 그래서 워드로 가면 그럴 수는 있는데 이제 그거는 이제 편집을 다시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용은 옮겨가 있으니까 되고 그림도 잘 그려지는지 한번 볼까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다 ggplot2도 하나 하고 그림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이번에는 ggplot box plot을 한번 해볼까요? 스타워즈 X는 뭐가 있을까요? 요걸 갖다가 이제 저희가 요것만 실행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냥 control enter 치면 스타워즈의 이름을 한번 보고 싶은데 이쪽에서 한번 우리가 성별이 때문에 젠더별로 몸무게를 볼까요? 그러면 X는 젠더로 하고 Y는 mass, 그다음에 box plot이니까 box plot. 한번 이걸 미리 실행도 해볼 수 있고 이렇게 아주 아름답진 않네요. Mass 말고 height로 할까요? 아, 조금 그림이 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걸 갖다 한번 해보죠. 네, 이제 메시지는 F 했으니까 자, 이거를 갖다가 예, 그러면 아, 잠깐만요. 아, 여기다 그려졌군요. 이게 워드로 참 아웃풋을 만들어 놔서 여기 보면 아까 금방 본 것처럼 그림이 이렇게 추가됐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 워드 document로 했는데 아까 말했듯이 이제 PDF로 하려면 예.
똑같이 PDF라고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고요. 또는 HTML로 하면 여기서 나오죠. 그러면 이렇게 그림이 여기 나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뭐 만들면 된다 그런 것이고, 이게 이제 강의록인데 뭐 bullet도 만드시고 슬라이드 같은 것도 조금 만들 수가 있습니다. 슬라이드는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되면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뭐 이런 슬라이드도 만들 수 있습니다. 슬라이드는 한번 이걸 보시고 슬라이드를 해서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조금만 말씀드리면 여기서 파일에서 New 파일에서 R Markdown으로 한 다음에 여기서 프레젠테이션으로 해서 뭐 IO 슬라이드에서 뭐 테스트 2 이렇게 해서 이건 template이 나오거든요. 예, 이것도 괜찮네요. 그럼 이거 그냥 이거를 갖다가 슬라이드 만들어도 됩니다. 그러면 테스트 2로 해서 한번 더. 됐습니다. 이것도 이제 컨트롤 마이너스 누르면 작아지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여기서 디폴트로 만들어둔 슬라이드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바꾸고 싶으면 여기서 뭐 RMarkdown 이름을 바꾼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R Markdown에 대한 소개하고 이제 어떻게 이제 HTML 파일하고 이런 걸 리포트를 만드는지 지금까지 알아봤습니다.